파충류 가격 참 비싸고 좀 키우기 어렵잖아요. 도마뱀 한 마리 키우시죠. 안녕하세요. 천재아시안 AKA RAMA입니다. 오늘은 반다이도 아니고 중소기업의 제품입니다. 1:1 사이즈의 파충류를 직접 전시하고 갖고 놀 수 있는 아주 귀여운 가차가차를 준비했습니다. 상어가죽 도마뱀이라든지 아르마딜로 도마뱀 말이죠. 예, 도마뱀 가차가차를 직접 개봉해보며 리뷰해보는 그런 아주 유익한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에도 스페이스 엠파이어 샵에서 보내드렸는데요. 이 괴수 채널인데 사실 요 도마뱀이나 공룡, 괴수 이런 것도 다 한 통속이라고 할 수 있죠. 1:1 사이즈예요. 1:1 사이즈. 한국과 일본은 도마뱀들 부르는 이름이 달라요. 아르마딜로 토카게 두 종류랑 납테일게코에이미아이 상어가죽 도마뱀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네 개인데 그 래퍼 중에 보면 아웃사이더, 옛날에 팻두도 한 도마뱀 키웠었고 굉장히 이제 돈이 많이 드는 그런 취미인데 요거를 보면서 관상용으로 도마뱀을 갖고 놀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유명한 회사가 아니에요. 중소기업 회사예요. 이런 걸 이제 어디서 뽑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다이도 아니고 솔직히 중소기업 회사 건데 생물 대도감이 인기라 이런 곳에 편승해서 중소회사에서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만나기 힘든 그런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 설명서를 보면은 아주 우리 교육에 유익한 이 도마뱀의 서식시 그리고 특징들이 담겨 있습니다. 괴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 도마뱀을 좋아하죠. 조립을 해봅시다. 친절한 조립 설명서가 있어요. 1번과 2번 같은 녀석이고 3번, 4번은 같은 금형을 사용했죠. 색만 다르죠. 조형하신 분이 가니무시 슈소 인디펜던트 가차가차라고 할 수 있죠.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완성된 모습은 이렇고요. 기본적으로 누구나 초보자도 조립할 수 있는데 이게 액션 피규어는 아니고 이렇게 1:1 사이즈로 보면서 관상용으로 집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피규어라고 할 수 있죠. 파고스랑 같이 놔둬도 상당히 그림이 되죠. 이거 아르마딜로 도마뱀. 도마뱀이 사실 키우기 쉽지 않아요. 햇빛을 통해 비타민을 보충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키우기 어려워요. 파충류 종류들이 대체적으로 그렇죠. 우리나라 기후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피규어로 소장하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울트라맨 괴수랑 같이 놀아도 상당히 재밌겠죠. 남아프리카 공화국 서부에 살고 있답니다. 아, 아르마딜로 도마뱀이 또 좀 더 복잡한 색깔로 되어 있네요. 요게 브라운이구나. 요게 브라운이고 이게 옐로우네. 이게 훨씬 예쁘다. 실제로 도마뱀들은 이 가죽 껍데기의 색깔이 얼마나 예쁘냐에 따라 가격이 다르게 책정되죠. 근데 비싸죠. 비싼 취미라고 할 수 있죠. 인간의 잔인함인가?
파충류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또 괴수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파충류, 이 게코 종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죠. 한국 도마뱀은 참 심플하게 생겼는데 열대 도마뱀들은 굉장히 복잡하게 생겼어요. 와, 진짜 이쁘네요 이거. 단색의 녀석 보고 조금 실망했거든요. 이 색칠한 녀석이 훨씬 더 가치가 높네요. 이렇게 아르마딜로 도마뱀 이렇게 몸을 마는 습성이 있나봐요. 몸의 위험을 감지하면은 말아버린대요. 안기라스 같기도 하고 dragon 같기도 하고 상당히 매력적인 도마뱀이었습니다. 도마뱀 한 마리 키우는 것 같잖아요. 요 턱 밑에도 보시고요. 배도 그렇고 상당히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머리통 열면 이렇게 혀도 보이고요. 눈빛도 살아있죠. 아르마딜로 도마뱀, 상어가죽 도마뱀입니다. 살아있는 눈빛을 보십시오. 이 가죽의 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만지는 것만으로도 뭐 이렇게 딱딱하진 않겠지만은 실제로 그런 1:1 크기가 이 정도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재질이 좋죠. 물론 이거는 플라스틱이겠지만은 이 파충류의 질감을 상당히 잘 살렸습니다. 요렇게 도마뱀을 기르고 싶어하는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하는 그런 아주 유익한 가차가차 시리즈라고 할 수 있겠네요. 타마오 야모리, 일본말로 그렇게 말하는데요. 이거 어디 사는 걸까? 퀸즈랜드 주변에 산다는데? 퀸즈랜드 어디? 호주인가? 이게 다가 아니라 또 입을 갈아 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빼가지고 아우 잔인해라. 이렇게 하면은 아주 멋지게 이렇게 위협하는 듯한 모습, 입을 칵 벌려가지고 아르마딜로 도마뱀보다는 좀 볼륨이 큽니다. 실제로 더 큰가 봐요. 아르마딜로 도마뱀 이렇게 한 손에 아우 너무 귀엽다. 얘는 조금 커요. 이렇게 손바닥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얘네들이 이런 도마뱀들 종류들이 딸기를 좋아하더라고요. 저처럼. 저도 딸기를 좋아해요. 요즘 딸기 쌉니다. 딸기 제철이죠. 얼마 전에도 코스트코에서 1kg을 사 먹었는데 딸기 남자의 음식이죠. 귀 부분도 있고요. 디테일하게. 얘는 꼬리가 굉장히 특이하네요. 꼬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요. 암놈인가 순놈인가. 얘들아 사이좋게 지내라. 이 도마뱀들이 성격이 좀 온순한 듯 하면서 좀 사람 말 되게 안 듣죠. 사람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것 같아. 옛날에 이구아나를 키웠었는데 도망가려고 그러고, 확실히 이제 포유류에 비해 또 교감이 잘 안 된다고 그러는데 또 키우시는 분들은 어떤지 또 의견 좀 부탁드립니다. 이건 또 납테일 에이미아인데 제 생각에는 조금 또 이게 아르마딜로 쪽이 한쪽은 이렇게 화려하게 도색하고 한쪽은 색깔 안 칠했잖아요. 이 납테일 에이미아이 같은 경우는 그냥 귀찮으니까 색칠 안 한 버전을 하나 넣어서 이런 식으로 팔아먹는 것 같아요. 훨씬 더 제작비가 적게 드는 버전이 하나씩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알 수가 있습니다. 납테일 에이미아이 같은 경우는 얘도 호주에 산대요. 아니 그러면 이렇게 좀 이쁘게 색칠해 주든가. 호주 중앙부에 살고 있고 13cm 어쨌든 요런 상어가죽 도마뱀의 이제 나카마, 그냥 뭐 친척 되는 거예요. 색만 다른 그런 도마뱀 같아요. 아, 이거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이 발이 하나가 <laughs> 똑같은 게 들어있어요. 야, 발을 조금 똑같은 걸로 넣어주면 어떻게, 이게 담을 때 잘못 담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가차가차 기계에서 나올 때부터. 그래가지고 요런 게 있으면은 사실 스페이스 엠파이어 샵에서는 확실하게 교환을 해드리고요. 요렇게 주황색 녀석이고요. 마찬가지로 입을 이렇게 교환할 수 있답니다. 잠깐 멋있는데? 한쪽 발만 썩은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납테일게코에이미아이 같은 경우는 이런, 사실 이 색이 아니죠. 좀 더 제작비를 절감하기 위해 아르마딜로 도마뱀도 이 브라운 녀석 같은 경우는 그냥 이 단색으로 처리했고요. 아니, 똑같은 발이 두 개 들어있으면 어떡해. 만약에 한국에서 구입했을 때도 이런 일이 있으면은 바로 교환 및 환불을 해드릴 겁니다. 어떻게 낄 수도 없네. 이쪽 발이 두 개가 들어있어. 위풍당당한 귀여운 도마뱀들과 함께 미래에서 만나요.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집에서 도마뱀을 키워봅시다.